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느새 벌써 어, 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업하게 되었네요. 아, 여러분 한 주도 아, 마음에 근심 걱정 많으셨죠? 그렇지만 오늘은 김동화 노래 강사와 함께 아, 다시 한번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하셨죠? 자, 다 같이 루돌프 사슴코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푸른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오래간만에 불러보시지요. 다 같이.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푸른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네, 오래간만에 한번 불러보셨죠? 아, <laughs> 이번에는 아, 징글벨 아, 한 곡 더 부르고 갑시다. 왜냐하면 어, 한 곡만 부르면 조금 허전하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노래를 일 년에 한 번밖에 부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쉬운 것 같아서 하나 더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나게 딴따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렸어 장단 맞추니 흥겨웠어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헤이, 아이고 좋아요. 랄랄랄랄랄라 빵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아유, 너무 좋네요. 또 어쩌면 이번 날이 수업이라서 헤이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우후, 예. 아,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어, 아, 기쁘고 즐거운 성탄 우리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도 같이 만나서 어? 음료수라도 마시고 정말 하다못해 떡 한 조각이라도 나눠 먹고 이렇게 같이 수업을 했으면 정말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쵸? 그러나 올해 못한 것을 어, 새해에는 꼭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의 염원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그래도 또 크리스마스 오니까 좋지요? 왜냐고요? 어, 또 이렇게 <clears throat> 김동화 노래 강사가 머리에다가 뭐를 썼어요. 아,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사슴뿔도 써봤잖아요. <laughs> 어렸을 때, 음, 어렸을 때 못 써본 거, 어, 지금 한번 써봤습니다. 여러분 괜찮은가요? <laughs> 근데 재밌네요. 어렸을 때 못 써본 거 지금 써보니까 재미있고요. 어, 또 좋기도 하네요. 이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다 같이 이번엔 편한 노래, 동숙의 노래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너무나도 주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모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흐느끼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 음, 때는 늦으리. 하나 둘 셋 넷 님을 따라가고픈 마음이건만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미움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님의 품에 안기운 짧은 행복에 참을 수 없어 흐르는 무거운 눈물. 음, 뜨거운 눈물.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아주 쉬운 노래들로만 즐거운 시간 어, 갖도록 할게요. 섬마을 선생님 다 아시는 노래지요? 하나 둘 셋 넷. 배당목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섬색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laughs> 잘하셨어요. 박수. 하나 둘 셋 넷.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선생님. 왜? <laughs> 이렇게 어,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밖에 나가서 어, 이쁘고 고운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외식도 하고 어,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야 하지만, 아, 요즘은 벌써 어, 뭐 세 명, 네 명 이상 만나지 말라 그러고, 아, 또 식당 가기도 참 불안한, 아, 그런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쵸? 어, 저도 애들이 어, 엄마 내일 점심 먹어요 그러는데 사실은 걱정이 됩니다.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차라리 어, 제가 장을 받아가 저희 집에서 그냥 어, 어, 뭐 잡채랑 나물 어, 좀 상큼하게 해서 그냥 집에서 같이 먹을까 지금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아, 저도 그래요. <laughs> 어쩌다가 어, 정말 기쁘고 즐거운 성탄이어야 되는데 아, 정말 마음이 힘든 그런 성탄이 아닌가 싶어요. 어, 내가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혹시나 싶어서 전염자가 될까 싶어서 마음 놓고 누구를 만나자고 말도 못하고, 우리 마음이 다 똑같아. 그쵸? 그 말을 가지고 뭐라 그래요? 이심전심. 음, 걱정이 되니까. 아, 그리고 또 내가 전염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쵸? 저도 코로나 때문에 깜짝 놀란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어, 혹시나 싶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천만다행으로 아니었던 사실입니다. 아, 너무 놀랐어요. 너무 놀-, 놀랐어요. 그것도 시골에 엄마 보러 갔다가 그 주변에, 주변에 있는 한 분이 코로나가 확진이 되는 바람에 아, 저도 진짜 확진자인 줄 알고 너무 놀랐었는데 다행히 어, 보건소에서 그 지역, 어, 한 삼사백 명이 이렇게 어, 검사를 받았는데 아, 모두 음성으로 나왔대요. 하, 제가 그 음성으로 나왔다는 전화를 받기까지 정말 이 피가 바싹바싹 마르는 것 같아, 진짜 몸에. <laughs> 그 정도로 마음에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 다행히 아, 그렇지 않아서 지금은 마음이 너무 편해가지고 어, 전번에 사, 빠졌던 살이 조금 쪘어요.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배웠던 노래 복습하면서 어, 가고 싶은 내 고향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내 고향 물레방아 떠나온 지 반평생 나그네도 아닌 것이 그간 세월 어디로 갔나. 잔구름이 깊어졌어야 고향을 찾아왔나. 깨끗해야 건너갈 거리 내 고향에 돌아가련다.
하나, 둘, 셋, 넷. 내 고향 물레방아 떠나온 지 반평생 나그네도 아닌 것이 그간 세월 어디로 갔나. 잔주름이 깊어졌어야 고향을 찾아왔나. 기껏해야 반나절 거리 내 고향에 돌아가련다. 잔주름이 깊어졌어야 고향을 찾아왔나. 하나, 둘, 셋, 넷. 기껏해야 반나절 거리 내 고향에 돌아가련다. 내 고향에 돌아가련다. 아유. 예, 이렇게 불러보니까 이제 점점 노래가 잘 되고 있죠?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고 계시죠? <laughs> 제가요, 아, 크리스마스 선물을 여러분들한테 정말 너무, 어, 한껏 받지 않았나 싶어요. 이게 무슨, 어, 말이냐고요? 어, <laughs> 여러분들께서 정말 너무 고맙고 감사하게요. 세상에 우리 노래교실 회원님들이 어, 이십일 년 일 분기 어, 접수를 세상에 스물여섯 분이나 이렇게 접수를 해주셨더라고요. 이보다 더 큰 선물이 어디 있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또 새해에는, 어, 더 좋은 노래로, 어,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어, 준비하고 있고요. 어, 일월, 어, 첫 주에, 어, 제가 아무래도 정말 마음에 와닿는 그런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노래 한 곡을, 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아요. 지금 아주 연습 중이랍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어, 많이 접수해 주셔서 정말 너무 행복한 그런 선물을 받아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또 이에 우리 반장님과 총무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꽃피는 인생 또 우리 배웠죠? 그래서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넷. 꽃잎 피네 내 가슴에 활짝 피었네. 온 세상 다 힘들어해도 내 마음에 꽃을 피워요. 한 번쯤은 음악에 취해 내 사랑 불러보세요. 어느새 멋진 사랑이 다가와 있어요. 꽃바람 따라 세월 따라 내 인생 웃음꽃 피네. 잘하셨어요. 둘, 셋, 넷. 꽃잎 피네 내 가슴에 활짝 피었네. 온 세상 다 힘들어해도 내 마음에 꽃을 피워요. 한 번쯤은 음악에 취해 내 사랑 불러보세요. 어느새 멋진 사랑이 다가와 있어요. 꽃바람 따라 세월 따라 내 인생 웃음꽃 피네. 한 번쯤은 음악에 취해 내 사랑 불러보세요. 어느새 멋진 사랑이 다가와 있어요. 꽃바람 따라 세월 따라 내 인생 웃음꽃 피네. 꽃바람 따라 세월 따라 내 인생 웃음꽃 피네. 내 인생 웃음꽃 피네.
<laughs> 김동화 노래 강사의 꽃이 어, 활짝 폈지요. 자, 이번에는 어, 조금 음, 최고다 당신. 우리 크리스마스 재밌게 아, 잘 보내시고요. 어, 또 삼십일일 날, 또 말일날이 또 우리 수업날이에요. 그래서 말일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뵙도록 하고요. 우리 다 같이 최고다 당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당신이 최고예요. 그쵸? 옆에 있는 당신, 멀리 있는 당신 말고요. 가겠습니다. 헤이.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아케 으쌰 으쌰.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헤이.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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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한 번 더. 당신이 최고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최고다 당신. 네, 이렇게 사랑하는 내 거에게 당신이 최고랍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치요? <laughs> 자, 이제 어, 다 같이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네, 댓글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